역행보살이 필요한 겁니다. 아까 같이 얘기하면서 했겠지만 그런 사회적 역행보살이 있었기 때문에 둘의 사랑은 더 애틋했어요. 그래서 둘이 야만도주했습니다. 박수 받을 일이죠. 그 망을 누가 받겠습니까? 내가 받습니다. 너무 자랑스러워요. 그래서 둘이 갔습니다. 근데 그 매형이 조선소에서 일을 하는데 거의 몇 년 만에 집안에서 허락을 받아가지고 집에 온 거예요. 음. 우리 집에. 근데 뒤쪽에 딱 가더니, 아이고 시간이 벌써 다 됐다. 근데 뒤쪽에 딱 가더니 딱 오더니 제가 만든 시계돌을 보고 긴 말도 안 했어요. 우리 매형이. 우리 매형이 했던 말 중에 딱 두 마디가 기억이 납니다. 전라도 매형인데 한 번은 집에 반찬을 쫙 보고 난 저한테 와가지고 처남 저기 노란 것은 뭐예요? 콩잎인데 저건 우리 전라도에서 소도 안 먹어요. 매형 쫓겨나기 싫으면 잡수 있어. 콩잎을 얼마나 먹는지 몰라요 우리 매형. 소처럼 먹어요. 그래가지고 스케이트를 딱 하는데 두 번째 매형한테 기억나는 말이 딱 긴 말도 안 했어요. 우리 매형은. 처남 철사 사와야. 무슨 말인지 알잖아요. 처남 철사 사와야. 내 스케이트를 이렇게 발로 툭 차면서 처남 철사 사와야. 이게 막 하, 그때 철물점으로 뛰어갈 때는 내가 우사인 볼트보다 빨리 뛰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막 철사 알죠? 철사 철물점에서 끊어주는 거. 그럼 벤치 그 끊어주면 끝에 약간 뾰족합니다. 이걸 그게 뭐 뛰는데 이거 찔리는데도 눈이 크면 안 좋은 거예요. 열 주위를 다 찔는데도 그걸 들고 막 뛰는데 아, 우리 매형이 시계돌을 딱 만들어줬는데 한번 여러분 생각을 해보이소. 배 만들던 사람이 그것도 용접하던 사람이 시계돌을 만들었어요. 아, 시계돌을. 하나는 앉아가 타는 거, 차로 치면 스포츠카. 부엌칼 날 쫙 갈아가지고 앞에는 뭉뚱하게 만들고 밑에만 날카롭게 해가지고 지금 완전히 그 선수들 타는 스케이트 날처럼 딱 해가지고 그거 하나 만들고, 하나는 세단 요래 경상도 사투리로 팽다이 치고 앉아가 탈 수 있는 거, 그거 두 개를 해가 불에 싹 달가가 알죠 어머니 딱 끼어가 이렇게 걸 수 있도록 만들어준 거. 그거 들고 강으로 딱 가는데 그때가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에요. 그러니까 어디서 일하고 뭐 만드는 사람들 무시하고 살지 마라. 이런 얘기. 정말 미안합니다. 사실 본 순서는 이건데 두 개도 하지 못했습니다. 그리고 시간은 마칠 시간이 돼서 억수로 미안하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할 얘기들은 더 태산이긴 하지만 어떡하지? 지금부터 뭘 해야 되는데. 그리고 경산책방 관계자분들에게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전합니다. 책방 일 주년과 전혀 상관없는 얘기를. 축하야 내일부터 하겠지 뭐. 난 모르겠어요. 아, 그리고 그 뭐지? 아, 이거는 해놓고 기타가 있잖아요. 기타가 있습니다. 사람들이 궁금했겠지. 그걸 칠 것인가? 안 칠 것인가? 노래를 할 것인가 말 것인가? 근데 밤이고 또 좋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 같이 노래 한번 합시다. 괜찮으시겠습니까? 예, 예. 아이고, 이거 뭐 하면서도 마음이 그렇다. 중간중간에 저 그 얘기는 안 했어야 되는데 이런 이야기들이 떠오르네. 기사 제목이 뭘로 뽑힐지 눈에 선하다. 시계또 이런 얘기 써주면 좋을 텐데, 그죠? 야, 뭐 시계또를 알아듣겠나, 가들이. <laughs> 계속 사투리 너무 심하게 해가 기자들이 뭐 알아듣게 하더라. 그죠? 만디 전자가 뛰어올라가면 막 한글에 속이 억수로 막 시커멓게 타본다. 이렇게 하면 뭐 알아들겠냐. 아따, 뭐 조명도 설치하고 뭐 억수로 뭘 많이 하셨네. 그러고 기타 이게 놔둬 있어. 보자, 후회해야 된다. 이것도 하고 내가 하고 내 마이크 노래할 때 욕 꽂고 알았습니다. 내가 안 해봐가지고 미안합니다. 경상도, 경상도. 아, 여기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. 아이고, 마이크 노래할 때 정이 뚝뚝 떨어지죠. 기타 마이크 노래할 때 요 끝. 서울 가수 같아서 쌓았어요. 내 경상도 사람이니까 정이 뚝뚝 떨어지는 걸 내가 알아듣지. <laughs> 서울 스텝 같으면 옆에서 아유, 아닙니다 이랬을 건데 옆에서 귀엽습니다. 동글동글하 해가지고 너무 귀엽습니다. 아, 집에 마당 있으면 같이 키워놓고 살았으면 좋겠다. 자, 아이고야, 아이고 뭐 뭘 해야 되노? 저 뭐 저는 뭔 노래를 불러도 슬픕니다. 그거 알고 들어있어. 내 학교 종이 땡땡땡 불렀는데 선생님이 학교 망하겠다고 그만 불러라 했어요. 뭐고 이거 다룰 줄 모르는데 이걸 갖다 줬노. 종이를 갖다 주지.